정말 여러분들 덩이에요. 오늘은요 제가 교환을 했습니다. 자, 누가 교환을 했냐면 체리님하고 교환했어요. 체리님이 이 박스 안에 있는 거 먼저 보지 말고 이거 먼저 보래서 이거 먼저 보게 됩니다. 어, 제가 진짜 소소하게 줬거든요. 얼마나 대빵 푸짐하게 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소소하다는데 한번 부어볼게요. 얼마나 소, 얼마나 소소한지. 이게 포, 소소하다고요? 대박, 이게 소소하다니. 제가 하고 있는 거라서 제가 그건 지금 펜도 잘 안 보이고 칼도 안 보였거든요. 네, 먼저 보기 한번 찾아볼게요. 네, 먼저 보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키트로 마감을 해주는데 이렇게 잘라져 있네요. 이렇게 스티커와 덤들과 미션과 전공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는 제가 날려둔 거고 굴러다니는 거고요. 이렇게 이런 인수들, 축제 인수인가? 뭐 어쨌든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체리야. 전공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를 걸러서 간직하고 이제 간직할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체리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고마워. 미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체리 구독 좋아요 해야겠다. 마지막에 애교 부리기. 마지막에 애교 귀신 꿈꿨 귀신 꿈꿨어 애교 부리기. 야, 맞춤법이 맞춤법을 좀 틀리네요. 그리고 너무 헷갈려요. 전문이에요. 사랑의 아기. 내가 사랑의 아기를 고르겠어. 미션도 잘 간직할게. 고마워. 다른 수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데요. 이건 접혀서 접혀있어요. 물풀이 없어서 무언가를 넣었던 라고 써져 있는데, 어? 제가, 제가 랩핑지 있어서 했는데, 어? 뚜껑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여기 제가 준 거거든요. 제가 여기 안에 떡매 넣어서 보내준 거거든요. 쓰기 귀찮아서 안 썼고. 네, 다른 수건 볼게요. 음, 이렇게 얼굴이 잘렸어. 음, 음, 들어있네요. 어, 얘도 인스예요. 인스. 어, 떼기가 너무 힘들겠는데. 얘는 잘 쓸게. 얘도 잘 쓸게. 고마워. 아, 학교 다니면서 여기다가 놨군요. 떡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메, 오메. 찌주주수. 찌주주수. 어, 이거 뭐지? 땅 열어봐? 마트에 간직해야 되니까 살려볼게요. 살렸습니다. 어? 떡면 한 건 아니면 반장으로 준비됐어요? 어? 한 장인데요? 잘못된 것 같은데. 네, 이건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떡면 제가 진짜 기대했는데. 이거는 말해봐야겠어요. 푸짐하긴 하니까. 고마워. 됐다. 어? 먹거리 볼게요, 먹거리. 음, 진짜 왕범 푸짐해요. 체리라고. 어? 이 번 수건이라고. 네. 이 번 수건이라고 써져있는데. 미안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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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뭐죠? 이게 뭐죠? 후치심은 사기인가요? 사기인가? 장난이겠죠? 장난일 거예요. 이것도 물어봐야겠어요. 먹는 아, 화장품은 제가 같이 샀거든요. 화장품은 거짓이 않을 겁니다. 어, 이건 진짜 들어있습니다. 아, 거짓말, 장난이었나봐요. 어, 와. 체리 고인수 직접 만들었나봐요. 어, 귀엽다. 잘 간직해야겠어. 고마워, 체리야. 돌패, 돌패 두 장을 주었어요. 진짜 고마워. 나한테 다 날렸는데. 음, 이게 끝이니? 그래서 고마워. 다음 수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요, 시방은 그걸로 꾸며주었어요. 좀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텅텅 비었는데요? 뭐요? 지금 잘 간직할게. 먹거리라는데 먹거리가 이렇게 남나요? 남는 것도 없나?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네. 아, 사기인가? 짜증. 그래서 들어있어요. 오! 아닌가? 또? 인스라는데. 어, 인스는 없어요. 인스? 인스는 버려야겠다. 여기 비벼. 자, 어, 여기에 인스가 들어있네. 인스. 인스. 잘 간직할게. 고마워. 어, 떡메. 떡메 두 장을 주었어요. 고마워. 막, 박, 마테. 똑같아요. 쏜 나와요. 쏜나? 그래도 두께가 두께 많이 있으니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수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데요. 이것도 시각연으로 마감을 해주었어요. 이게 뭐가 보일까 말까 하는데, 어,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로 마감해주었네요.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없어요. 오, 도일이다. 도일이 한 장, 두 장에 열 장이 들어있대요. 열 장. 진짜 고마워. 잘 쓸게. 다른 건데요. 네. 덤. 덤덤덤덤덤덤. 덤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이렇게 꽉 차게 꾸며준 건데요. 이쁘다. 이뻐. 어? 세 개네요. 진짜 내가 그래도 너 동안 잘 왔으니까 고마워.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덤 덤덤덤덤덤덤 덤덤덤덤덤덤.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것도 사기인가요? 이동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마테로, 마테? 마테? 해놨네요. 간직할게. 고마워. 없습니다. 지퍼백 한 장과 지퍼백 잘 쓸게. 오. 네이처리 퍼블릭 핸드 앤 네이처 복숭아 핸드크림. 아, 핸드크림이고요. 또 네이처리 퍼플릭 핸드 앤 네이처 그린티 핸드크림. 이게 제일 낫네? 아, 이게 제일 낫대. 잘 쓸게. 고마워. 이거 다섯 개 샀는데 그중에 쓰던 건가? 통기간이 있나? 모르겠다. 잘 쓰도록 하겠 고마워. 다른 건데요. 다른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다른 거 뭐, 뻥이었어요. <laughs> 얘가 또 보낸다는데 얘 이제는 박스로 보낸대요. 진짜 완전 푸짐한 거 고마워. 음, 빠빵. 동아 여러분 안녕.